안녕하세요, 개쩌는 남자예요. 오늘 이제 파충류 수입 들어와가지고 이제 영상으로 다 준비하는 거고요. 이번에 들어온 거 바로 저번에부터 말씀드렸던 이제 키셀링기가 들어왔어요. 근데 원래 이제 키우려고 했었는데 성질머리가 개판이에요. 들어오자마자 물려가지고 피 좀 났거든요. 홈페이지에서 바로 분양할 거니까요. 이제 원하시는 분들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탈피한다고 색깔이 좀 구려졌는데요. 그래도 너무나도 이쁜 애들이요. 이제 꼬리를 떠는 게 날 건들지 말라라는 그런 경고의 표시예요. 얘네는 꼬리가 잘려도 다시 이제 원래대로 재생하는 그런 종이거든요. 자, 문다, 문다, 문다. 그래, 저로 가, 이 새끼들. 저게 수컷이고요. 얘가 암컷이에요. 수컷이라서 성질이 머리가 더 개판을 치고 있어요. 일단은 매장에서 잘 키워볼게요. 와, 색깔 이쁘다. 아마 국내에는 거의 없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뱀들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뱀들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오늘 자, 현수가 영상 찍어줘. 이번에 콘 스네이크들을 140마리를 내려왔어요. 좀 큰 지출이었었는데요. 사실 이거 말고도 이제 들어올 것들이 아주 속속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일단은 영상으로 다 콘 스네이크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좀 도매로 다 다른 샵 사장님들이 좀 많이 데려가실 거예요. 자, 어휴, 테세라 계열이네요. 지금 얘네들이 너무 영어를 좀 개판으로 써놔가지고 읽기가 힘들어. 사실 처음 들어보는 그런 이름들도 꽤 있어가지고요. 이거는 Stripe lava라는 건데, 일단 lava라는 것 자체가 색깔이 붉은색이 짙은 그런 계열들의 아이들이래요. 국내에서는 많이 안 들어왔던 계열의 이제 morph고요. Lava가 좀 여유있게 들어왔어요. 이번에 좀 많이 분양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들어왔고요. 자, 울트라멜 에너리 색깔 보세요. 특히 여기 있는 위에 있는 한 마리 색깔 너무 이쁘죠. 얘 이름은 오늘부터 선녀예요. 그러다 수컷이면은 선자가 되는 거지.
선남. 아, 진짜 이쁜 거 많다.
그리고 들어온 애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콘 스네이크들 섞이지 않게 해줘. 자, Sunkist. 오. 아, Sunrise 맞아. Sunkist가 아니구나. 그리고 Reverse Okeetee. Reverse Okeetee가 색깔이 이쁘기로 유명하죠.
이거 진짜 인기 제일 많은 거.
사실 Okeetee는 색깔이 좀 그지 같은데 Reverse Okeetee가 되면 색깔이 너무 이뻐져요. 이 반전의 색깔인 거지. 그리고 자, 애들이 섞여가지고 크레는 크레답게 콘은 콘답게. 자, 여기는 아이들 테세라 Reverse Okeetee. 색깔 너무 이뻐요. 사실 얘네가 지금 제일 기대했었거든요. 테세라 자체가 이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는데 몸에 이 밴드 라인의 색깔이 너무 밝게 잘 들어갔어요. 이쁘죠? 이 영상을 찍을 때 팁 중 하나가 사람들한테 이쁘죠? 멋있죠? 이걸 강요를 해야 돼. 그래야지 사람들이 처음에는 어머 저 뱀 그지 같은 거 봐 이러다가 보다 보면 이제 나한테 이제 가면돼가지고 이쁘다 멋있다 이게 빨려 들어가게 돼. 얘네는 신더.
이쁘다.
신더는 색깔이 약간 좀 쥐색이라고 해야 되나? 좀 색깔이 구진 게 이제 매력이죠.
힘들.
그리고 Reverse Okeetee 역시나 많이 들어왔어. 얘는 테라조. 테라조하고 테세라하고 무슨 차이예요?
morph 하나 차이입니다.
Morph. 디자인 morph.
디자인 morph 차이예요? 둘 다 같은 계열이죠? 저희 매장엔 뱀 전문가가 많아서 좋아요.
자, 여기 있는 거 울트라맨 에너리 울트라맨 모틀리 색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거 울트라맨 에너리 모틀리 얘도 똑같네. 울트라맨 에너리 모틀리, 울트라맨 에너리 모틀리. 뭐야? 그리고 이번에 크레드들도 많이 들어왔거든요. Crested gecko가 140마리가, 150마리가 들어왔어요. 이거에 있는 crested gecko는 전국에 있는 수족관 사장님들, 파충류샵 사장님들께 도매로 다 드릴 거니까요. 사실 얘네 말고도 이제 앞으로 들어올 crested gecko 좀 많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가 공급이 멈추지 않게 할 거니까요. 그냥 서둘러서 뭐 하실 필요 없이 저희 매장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이제 뭐 이 아이들을 이제 뭐 전국으로 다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Sunrise. 그리고 예, 블러드 사이클? 이건 뭐 어떤 건지 아세요?
어떤 거?
예. 색깔 너무 이뻐서 했는데.
뭐지? 처음 보는 건데?
그쵸, 색깔 이쁘죠?
블러드 계열인데 이렇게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Creamsicle 같은데?
당근, 당근,
약간?
그쵸.
당근 주스.
오. 근데 어떤 건지 잘 모르게 형이 한 마리만 입양해줘요.
뭐야?
네.
<laughs>
알아야죠, 그러니까. 네. 이렇게 알아가는 거 아닙니까?
라바 이쁘다.
그리고 얘. 아, 얘 아까 봤던 거구나. 여기도 Sunrise고, 울트라맨 에너리, 울트라맨 에너리, 울트라맨 에너리 모틀리. 아까 전에 봤던 애들이네. 근데 얘는 색깔 너무 이쁜 것 같아. 그쵸? 약간 귀티가 나게 생겼어. 아, 그리고 helmeted gecko가 언제 들어오냐고 사람들이 자꾸만 물어보더라고요. 더주는 helmeted 안 하냐, 왜 없냐 막 이러길래요. 저희도 답답했어요. 데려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 기왕 데려오는 거 뭐 한두 마리씩은 좀 그래가지고 이번에 200마리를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laughs> helmeted gecko가. <laughs> 이제 한 마리당 분양가가 암컷이 25만원, 수컷이 15만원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쌍으로다가 한 40만원 정도 할 텐데 이제 이번에 200마리 들어오니까요. 네, 오셔서 데려가시면 돼요. 더주는 약간 좀 클래스가 있으니까요. 에너리 모틀리하고 모틀리. 아, 이뻐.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아멜. 아멜이 이제 일반적인 알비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아멜 아니잖아요?
아니, 아멜.
아니죠.
아멜은 아멜인데 되게 색깔 진하게 진짜 잘 빠지네.
근데 이건 딴 morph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오,
그리고 오, 스트라이프 캐러멜.
이게 한 마리가 유난히 대가리만 이 색깔이.
얘 한 마리 이쁘다. 같은 morph 내에서도 색깔이나 이런 거 퀄리티가 달리 되는 게 있어요. 오, 세라조. 얘는 이쁘다.
얘하고 얘하고 뭐가 다른 거지?
자, 이제부터 이제 지옥과도 같은 이제 애들의 원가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계산을 하고서는 또 이제 분양가를 또 정해야 되는데요.
이건 reverse OPP, 이건 아멜. 아멜은 기본적으로 그야말로 그냥 검은 색소만 좀 빠진 거고.
이 과정이 제일 짜증나요. 애들의 뭐 관세라던가 뭐 운임료, 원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하면서 또다시 이제 분양가를 측정하는 이 작업이 이제 필요하거든요. 그게 너무 이제 괴랄 맞아요. 근데 제가 내일부터 이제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매장을 쉬어요. 수요일 날은 좀 오후에 매장이 잠깐 나올 거고요. 양일 동안은 저희 직원들과 같이서 이제 단합회를 갈 거거든요. 어디로 가지?
을왕리.
을왕리로 가거든요. 근데 사실 전 놀러 가는 기분이 아니에요. 애들 15명 끌고 가야 되거든요. 약간 좀 지옥 같은 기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을왕리 가면 뭐 잡을 거야?
민기요.
민기 사람 말고 뭐 조개라던가 잡고 싶은 거 없어?
역시 남자네.
자, 아무튼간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이번에도 많은 아이들 돌아왔고, 아 미안해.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도 또 새로운 아이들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번에 좀 준비하고 있는 서류 수입이 많아가지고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장이 이제 파충류를 요즘에 이제 한참 분양하고 있는 새로운 업체, 이제 샵 이름이 진권이에요? 그냥 샵 이름이요?
진권.
네, 진권이라고 이제 새로 이제 샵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이 오셨거든요. 네, 되게 다양한 아이들 수입하고 계신 분인데요. 다들 관심 한 번씩 가져주세요. 네, 너무 홍보 많이 하면은 솔직히 제 손해라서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평바.